맘마미아를 부르는 3인조 댄싱퀸 낯선데도 어딘가 익숙한 그녀들은 누구죠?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은 뮤지컬 영화 맘마미아가 10년 만에 2편으로 돌아옵니다. 아바의 명곡들로 인생 찬가를 노래했던 중년의 그들이 이번에는 과거로 돌아가 감춰진 연애사를 펼쳐보이는데요. 전편에서 세 명의 아빠가 생겼던 소피 역시. 친부를 찾게 될지 지금부터 눈여겨 보실까요? 평생 아빠 몫까지 해온 엄마 손을 잡고 신부 입장을 하는 스무 살 딸에게 모친가라사대 I have to tell you he is here. I know. i invited. Him. 내가 네 애비다. 가인조 아, I don't know which one it is. 과거 도나의 연인이었던 세 사람. Oh my. 사랑이 샘솟았던 엄마의 청춘덕에 졸지에 d 명의 아빠가 생긴 채로 끝난 바다익선 엔딩에 이어 이편 역시 그 m 스의칼로 e a dream. I have a dream. I have a dream. I h a v h a e h a I s e e a 그리고 평생도 나를 잊지 못한 사랑꾼샘 까지 호텔의 재개장 파티에 모여드는 데요 가이스 히어 앤디스 rm 앱 코스 테이크 스토리 그레이트 멘트 크리에이터 초 그리고 소피가 묻기를 엄마와 아빠들의 과거사 진상규명. 그래서 영화는 응답하라 1979. 이곳은 옥스퍼드 대학 졸업식. 학사모를 집어던진 댄싱 퀸들은 도나와 인생 절친 타냐와 루지군요. 졸업 후 여행을 시작한 도나는 파리의 나폴레옹 테마 카페에서 헤리라는 청년을 만나 사랑에 빠지지만 곧 그리스의 칼로카이리 섬으로 떠나죠. I'm Bill. I'm Donna. 훈 날의 이 literally the handsomest man in the world. 방랑자 비레이어. Sutherland. 섬에 도착해 만난 훈 남은. 좋아요? 바로 셀입니다. 도나는 그가 평생 잊지 못하고 그리워하게 될 첫사랑의 운명. 섬에서의 꿈 같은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. I think we should make a choice to do something radical and wonderful to live in this. extraordinary place t someone with someone r c l s 그러나 남자는 배 Wish 여자는 항구에 있네요 Just out he's engaged I hate it when they do that 약혼녀와 결혼을 한다며 사랑만 남겨 놓고 떠나간 샘 I don't know how, but i d e l o s e control There's a fire within my soul 아, 이제, 인생의 모든 희노애락을 아바의 곡에 담아 노래하는 젊은 도나의 무대가 펼쳐지기 시작하는데요. No <laughs> 맘마미아 2는 1편의 주인공 메리 스트립의 청춘으로 돌아가는 것이 핵심인데요. 그리스의 에메랄드빛 바다를 배경으로 한 대규모 군무 역시 여전한 가운데 전편의 출연진들 모두 의리의 완전체로 등장. 그들의 현재 이야기도 보여주죠. 한편 도나의 딸 소피는 yeah. Yeah, yeah. 자신 역시 엄마가 되면서 호텔 재개장을 준비하는데요. 돌연 서쪽에서 귀인이 나타납니다. 일명 서쪽의 마녀, oh 말로만 듣던 소피의 할머니. A grandmother. Oh, it's what? Twenty five years too late. I say we move past that. You know, so if being a grudge holder makes you fat, and we stepping in. A great grandmother. Thank you. No, he's saying that. Wait, how do you know? Why like so I told many, many people. 소피의 새 아빠 역시 졸지의 할배가 됐지만 다시 한번 리듬에 몸을 맡긴 채 흥이라는 것을 폭발시키는데요. 청춘을 추억하고 현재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인생 찬가. 맘마미아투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.